그때요 토끼란 놈이 아빠를 메시안서 보니로 딱 지켜들더니만은 한번 놀아보는디 앞내 버들은 정포장 두르고 뒷내 버들은 유록장 둘러 한 가지는 찢어지고 또 한 가지 늘어져 준비 주농을 못 이기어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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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일적어 어머니는 동을 흐리고 아버지는 노구를 지고 노구 지리 지리 노구 지리 아빠를 번쩍 축혀들더니 졸랑졸랑이 눈인다. 이리 한참 논일적으로 대장 범치란 놈이 토끼 뒤를 졸졸졸졸 따라다니다가 졸랑졸랑 소리를 듣더니 아따 얘들아, 토끼 뱃속에 간 들었다 하고 고함을 질러놓으니 토끼 깜짝 놀래 주저앉으며 아니 어느 시래배들 놈이 내 뱃속에 간 들었다느냐. 못 먹는 술을 빈 뱃속에다 서너 잔 부었더니 아마 똥덩이가 촐랑촐랑하는 소리인지 모르겠다. 장담은 하였으나 내가 이렇게 오래 지체하다가는 꼭 배를 따일 모양이라. 용왕께 하직을 하는디 대왕의 병세 만만우징하오니 소신이 세상을 빨리 나가 간을 속히 가져오도록 하겠나이다. 용왕이 이 말을 듣더니 여봐라, 별주부는 토공을 모시고 세상을 나가 간을 죽어들랑 속히 가지고 오도록 하여라 하고 영을 내려놓으니 별주부 기가 막혀 별주부가 울며 여짜오되 별주부가 울며 여짜오되 토끼란 놈 본시 간사와 뱃속에 달린 간 아니네. 보면은 초목금수라도 비소할 테요. 내가 이게 칠청칠금 하던 제갈량의 제도 아니어던 한 번 놓아 보낸 토끼를 어찌 다시 구하리까. 당장 배를 따 보아 간이 들어왔으면 조련이와 만일에 간이 없고 보면 신의 부족을 멸하 주옵고서. 신을 능지 저참 하더라도 연이 없사오니 당장 배를 따 구옵소서. 토끼가 기가 막혀 여라 이놈 별주부야, 야 이놈 몹쓸 놈아, 왕명이 치중권을 네가 어찌 기만하랴. 옛말을 네가 못 들었느냐. 하늘이 약정으로 용몽을 사레크 미구의 망국이 되었으니 너도 이놈 내 배를 따보아 간이 들었으면은 요련이와 말이래 간이 없고 보면 불쌍한 나의 목숨 너희 나라 사귀되요. 너희 용왕 백년 살 때 하루도 못 살 테어이 너희 나라 만조백관 한날날새 무다 몰살 시키리라. 하나였다 배갈러라 하나였다 배갈러라 하나였다 배갈러라. 똥밖은 든 것 없다 내 배를 따리 보아라.